제가 이때 그만두었고요.
5개월 차에.
네네. 그다음에 7월 보시면 1,700만 원. 이때 보시면 8월에 3,200인데 여기 8월에 에어비앤비 수익이 3,200, 그다음에 네이버 기타 플랫폼에서 4천만 원 이때 찍었고, 상단에 뜨는 방법이 있는데요.
와.
에어비앤비도 알고리즘이 있어요. 다른 숙소 대비 조회수 8,400% 정도 높인 적이 있습니다.
뭐 무조건 거의 1등 아닙니까? 맨 위에 뜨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무조건 상단에 뜨는 거죠. 아파트라던가 그런 것들은 좀 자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모은 돈이 많지가 않았어서 에어비앤비를 하게 됐고, 당시에 보증금 300, 인테리어 200 해서 500만 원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대로 숙박시설이니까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건물 연식 제한 없는 거, 전입신고 안 해도 되는 거, 원룸 가능한 거. 이 부분 때문에 쉽게 오픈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생활형 숙박시설 자체를 잘 모르세요.
아는 사람만 돈 벌고 있네요?
왜냐면, 네, 맞아요. 아는 사람만 하는 블루오션인 시장이에요.